청년의 때 새 힘을 만난 귀한 시간, 오늘 북미 정상회담 및 김정은 탑방을 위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생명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허물 많은 저희들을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 새 생명을 다시 태어나게 해주시고 그 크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고난당하는 북한의 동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또 귀한 이 한 시간 진리의 개척자요, 생명의 개척자요, 사랑의 개척자들이 모여서 세계를 마음에 품고 나가겠다는 생활을 하고자 하는 귀한 우리 형제들 앞에 특별히 하나님을 부정하는 악한 공산 정권 속에 무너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더더욱 오늘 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오늘 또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지혜와 충성된 마음으로 주께서 열심히 아버지 맡기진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세계를 품을 수 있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셔서 모인 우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옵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귀한 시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대한민국 조찬기도회 3주년을 맞이하여 경축 예배와 송년 음악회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새터민 탈북민이라고 부르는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해 기도합니다. 북한 공산당 독재 정권이 3대에 걸쳐 핵과 미사일을 개발해오며 전쟁 준비에 광분만 하여 많은 인민들이 고난의 행군을 겪고 굶주림과 핍박을 피해 죽음을 무릅쓰고 탈북하여 자유 대한민국에 넘어온 우리 형제 자매들을 긍휼히 여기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탈북한 새터민 중에 우리의 무관심과 냉대로 남한 사이에 적응이 안 돼서 범법자로 이 시간 차디찬 감옥에서 지내고 있는 170여 명의 탈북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이여, 저들이 감옥 생활하는 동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의 은혜를 받아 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사는 동안 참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지옥 같은 북녘 땅에서 자유의 남한 땅으로 찾아온 3만 2천여 명의 탈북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해주시고 신변 안전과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잘 정착하여 행복한 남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전국 5만여 교회와 천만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십자가의 사랑을 탈북한 동포들에게 베풀어 전도하고 양육하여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구원의 하나님, 북한 이탈 주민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원을 받으셔서 복음으로 남북 통일이 그날 이들이 맨 먼저 고향에 돌아가 복음전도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부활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아버지 하나님, 많은 열방 중에서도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시고 부흥과 성장으로 복음에 앞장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랜 역사 동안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던 이 민족에게 복음의 자유를 주시어 오늘날 대한민국 조찬 기도회를 자청하여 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3주년 경축예배와 음악회로 영광을 돌리오니 아버지여 준비하신 수고하신 또 조찬 기도회 회원님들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 교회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생명의 공동체인 한국교회가 언젠가부터 사랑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교회끼리 교단끼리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며 많은 교단의 난립으로 인하여 이단화되고 분리되어 갈라선 것을 볼 때마다 주님 앞에 부끄러움 금할 길 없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이니 빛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는 거룩한 것 같지만 세상에 나와서는 악하게 살며 드러내길 좋아하며 이중적인 모순으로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에 흠이 가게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부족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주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땅의 각 교회들마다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어서 교회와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 영적 지도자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죄 많은 세태 속에서 거짓과 불신이 팽배한 세상에서 끊임없이 죄악들이 난무하고 있는 이때에 사탄 마귀는 오늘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찾아다니며 교회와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아버지여, 우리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교회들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나라의 우상숭배를 물리쳐 주옵소서. 이단의 영, 음란의 영, 가난의 영, 질병의 영, 시기, 질투, 미움의 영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의 영적인 부흥이 없으면 아버지가 무너지는 것은 순간이요, 하나님은 자녀들을 이탈하고 타락하는 것도 아버지의 순간인 줄 믿습니다. 나 한 사람의 기도가 이 나라의 교회를 살리고 나 한 사람이 바로섬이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을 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의 인들이 믿음으로 정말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선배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순교의 피로 세운 우리 조국의 교회를 부끄럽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신앙을 제대로 바로서서 거룩한 십자가를 헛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정말 눈물 뿌려 기도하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조찬기도회를 5천만 중에 저희들을 이 영광된 자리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에베네셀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우리들을 품으신 주님, 이 마지막 때, 추수 때, 추수의 추수꾼으로서 청지기로서 순교원 7,000명 중에 기도원 300명 중에 저희들을 뽑아 골라 세운 줄 믿사오니 아버지, 저희들이 기도할 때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이 나타나는 복음 통일, 아버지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민족 조찬기도회가 대한민국 조찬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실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기도합니다. 참된 기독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땅이 하나님께서 저주받은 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거짓된 영을 믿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마음을 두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회개합니다. 이 회개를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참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기독교인을 하나님 세워 주시옵소서. 참된 하나님 믿으며 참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참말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하나님 아버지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땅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라고 하신 말씀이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마음밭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참된 기독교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거짓영을 믿지 말고 오직 진실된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복이고 믿지 않으면 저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저주된 생활을 하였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회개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선물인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대한민국이 살고 세계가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엄난의 영과 거짓의 영이 이 땅에 떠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난 이 조찬 기도를 마련한 하나님 대표 회장님을 붙잡아 주시옵고 오직 참된 말씀으로 이 땅을 새롭게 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마무리 기도 잠깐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민족을 위해 북미 정상회담과 김정은 답방과 탈북민과 또 한국교회와 조찬기도회, 기독교 발전, 구국기도, 통일에 대해서 간구한 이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셨음을 믿습니다. 3주년 동안 혼신을 다해 수고하신 우리 모든 동역자들과 우리 임원들을 축복하시고 새해도 더 밝은 미래를 지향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3부를 진행한 우리 김동철 회장님에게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모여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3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애국가 1절만 합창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애국가 1절입니다.